시스템이 재시작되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청소 준비 완료.
위치를 이동합니다.
아,
위치 이동에 실패하였습니다.
제발. 여러분, 제가 왜 이 자리에 나왔는지 아십니까? 제가 아주 엄청난 것을 발견했기 때문인데요. 바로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는 햇반이 있다! 쪼요요요요. 자, 여기 햇반이 있습니다. 5개로 구성된 이 햇반. 제가 중간에 이 두 번째 있는 햇반을 빼보겠습니다. 맙소사! 오빠 해줘, 리액션.
에구머니나.
아니, 그거 말고 oh my god 이런 거. Oh my god.
Oh my god.
아, 좀 더 놀라운 게.
Holy shit. Oh my god.
여기 떠 있는 햇반이 있습니다. 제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두 번째 햇반을 뺐거든요. 근데 맙소사. 중력의 영향을 단 1도 받고 있지 않은 햇반입니다. 제가 신비한 저 햇반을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착! 오늘의 아침 소세지, 오징어 젓갈, 두부조림, 볶음김치, 계란 후라이밥, 케첩 and 제로콜라. 어? 머리가 아직 덜 말랐어. 나 젓갈 먹어보고 싶어.
소세지 이거 다 먹어야 된다. 조리된 거에서.
진짜? 음!
저 프라이팬이 후라이가 안 되더라.
응.
코팅이 안 돼 있어.
다 늘러붙어?
응,
그래서 기름을 왕창 부었구나.
응.
잠깐만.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이건 너 안 맞아.
담배 냄새 나는데?
이건 어? 담배 냄새 난다고?
내 냄새.
<laughs>
<laughs> 아, 근데 나 이렇게 날씨가 더운 줄 모르고 티를 하나도 안 가져왔어.
내 거덕인지도 모르고.
어?
내 거덕인지도 모르고. Would you like hater top one for the 척 Would you like station 동네 사람들. 스스로.
그냥 배터리가 없네. 아, 거기 아예 있냐.
나?
어, 빨간불 들어오네.
어디에? 삼행시?
어. 스누피로 해줘. 수,
수박 오늘 날씨 개덥네.
두,
누가 여기가 제주도래? 여기 아프리카 아니야?
피.
피하고 싶다. 태양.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laughs> 잘하긴 하다.
너는 모나코로 한번 해줘. 뭐?
잠깐만.
어? 기침하면서 생각하지 마. 기침하면서 생각하지 마.
<coughs> 일단 건너자.
진짜네?
응.
기침하면서 생각하는 줄?
일단 건너. 위험하니까.
모나코. 뭐?
아, 일단 제가 위험하니까 일단 건너자.
위험한 척하면서 건너자고 말하지만 아직 10초 넘게 남아있어. 뭐?
뭐로 가도 제주도만 가라는 속담이 있다.
나.
나 어렸을 땐 말이지, 제주도 가면은 다 행복해질 거라 그랬어.
코. 코.
행복해질 거라 그랬는데 그런 말이 있었어. 제주도에서는 라시성을 가진 남자를 보면은 절대 싸우지 말고 좋은 말만 해주라고. 네, 마지막 남았어.
마. 코.
기억해라, 내가 한 말. 근데 어떻게 리액션 하나도 안 하고 껐어?
별로니까.
별로였어?
응.
그럼 끝말잇기 하자.
해.
허심청.
허심청?
아.
청경채.
아, 이거는 너무 쉬우니까 우리 그걸로 할래? 영어로만 삼행시.
오케이.
어때?
오케이.
그냥 아, 삼행시래. 세 글자.
세 글자만.
세 음절. 오케이?
음절.
Secret.
레시피.
어?
레시피.
Secret. It이라고 it.
레시피. 레시피.
레시피가 왜 나와? It으로 해야지.
그렇게 발음하는 나라도 있어.
이서피?
레시피.
아니 secret이라고 secret.
그러니까 레시피.
리서페?
레시피.
그게 뭔 뜻이야?
레시피.
아,
레시피는 다른 말.
레시피가 어떻게 리스피가 돼?
알았어.
아,
아트박스에서 7만 원어치 쇼핑하는 사람이 있다?
여기 한번 가볼래? 원더플레이스?
아, 그래? 어딘데?
건너편에 있대.
어때? 훨씬 좋아졌지?
응. 살기 잘했네. 호정이한테 웃음꽃이 핀.
왕가탕후루네, 심지어.
어. 근데 다 나 못 먹는다며.
나 금탕후루 중이야. 노탕후루 챌린지 중이야. 왜냐면, 뭐,
주씨가 생겨나고 나서.
아, 맞아. 근데 제주도 그 시장 있거든? 중문시장? 어디지? 폴로 가방 귀엽다.
그러게, 귀엽네.
뭐 하나 사줄까?
그래? 우리 또 그 날이 있잖아. 한번 보자.
야, 이거. 여기 쩌리짱이 빈티지 샵을 들어와가지고 마음에 드는 바지랑 서로 하나씩 샀고, 저는 상의도 하나 샀고, 그 다음에 반다나 2개 서비스로 주셨어요. 여기 이름은
아우.
행아웃 웨스턴 빈티지 샵입니다. 이거 완전 사장님 친절하시고 너무 좋은 말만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제가 또 녹화 중이야. 살짝 무서운데? 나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내가 찾던 바지였어. 잘 입을 것 같아. 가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왠지 아는 동네 같은데?
여기?
어. 오빠 집에 들렸다가 짐 놓고 갈래? 그 정도로 가까워?
아니, 더 여기 갔다 하는 게 나아.
집에 갔다가?
아니?
아, 여기?
어. 바로 앞이야.
카페?
우리 찜질방도 한번 가야 되는데.
내 생각엔 찜질방 목욕탕 안에 있는 찜질방일 것 같아. 그지?
아, 아,
그럼 우리 따로 있어야 돼, 계속. 나 혼자 목욕탕 간 적 없어.
한번 볼까?
자, 다시 카페로.
가자.
찻집이라고? 카페가 아니라?
찻집. 찻집인데 카페 그거 커피도 팔고 그런 거야.
어? 문이 열어놓을 수가 있구나.
어떻게?
훅 열면은 열린 상태로 안 꺼져.
경사가 있었구나.
다시 출발. 알아? 애기들이 3초 이상 쳐다보면은 예쁜 사람이래.
응.
근데 제가 나를 3초 이상 쳐다보고 지금 자빠졌잖아.
<laughs> 태양색의 빼기로.
나는 포세이돈이야. 어제 스쿠버 다이빙 하는 거 봐서 알겠지만
아, 나 그 얘기하니까 귀 막혀.
기막힌 얘기.
아, 잠깐만 여기 한번 구경해보자.
어디야?
수제 캔디래. 이따 가볼까?
어.
여기 이쁘다. 그치?
어디야?
찻집은 저기 같거든.
무상찻집?
어.
여긴데? 무상찻집은?
위에 있었어?
어.
여기야.
무상찻집?
어. 여기 여기 여기야.
자리 먼저 잡을까? 아, 여기
저기는 다 단체석이고.
뭐야?
어서 오세요. 저희 차 종류랑 밀크티 종류, 전통 음료 있고요. 메뉴 천천히 고르시면 됩니다.
음.
나는 5월에 제주
나도. 이거 냉으로도 아이스로도 파나요?
아이스는 냉치홍차로 넘어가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저는 냉치몽차.
저도요.
이걸로 괜찮을까요? 냉치몽차 매실로.
매실로 해드릴까요?
호정이는?
저도요.
매실로 두 잔 드릴까요?
어.
너 계획한다?
기다려봐.
안 나와.
제주. 2. 오케이. 이걸로 쓴다.
짠.
잘 그린다.
대충 그렸는데.
뭔데?
나 유튜브 찍고 싶어.
움직이고 싶을 때.
아, 있어.
어?
볶음김치에 스피너츠 2개 오늘도 사고, 나는 청하에, 오빤 진로에 햇반 하나 돌리고, 이거는 사골 만둣국. 맛있겠죠?
간 맞추게.
응.
괜찮아?
지금 좋아.
내가 좀 짜게 했거든. 오늘 컨디션이 좋나 보네.
잘 안 됐는데?
잘 됐어?
나 이거 아,
알았어.
고생했어. 오빠 몇 시야?
어?
몇 시야?
5시 40분.
5시 40분인데 제가 새벽 한 3시 반인가 그때 깼걸랑요. 근데 2시간 동안 혼자 놀다가 더 이상 못 참고 오빠 깨워서, 깨웠는데, 근데 혼자 PC방 가려고 했는데 자기가 갑자기 일어나서 PC방 같이 가자. 자기도 가고 싶었나 봐요.
안 가고 싶은데?
안 가고 싶다고? 근데 나 혼자 가는 게 그래서 가는 거야? 나도 그거 신을까?
싫어.
그거는 예상을 못했는데.
너 술 냄새 나.
오빠 사람이 총 거의 6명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